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일시적 2주택으로 4억 이상 벌 수 있는 방법, 재개발 입주권 비과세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네, 먼저 이제 최근에 진행을 했던 상담자분의 사연을 가지고 이분의 고민을 오늘은 구체적으로 좀 해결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사연을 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분의 이제 나이는 40이고 현재 미혼입니다. 어머니께서 세대주이시고 이제 본인은 세대원이라고 하고요. 6년 전에 금천 롯데캐슬 1차를 이제 어머니 명의로 청약이 당첨이 됐고 현재 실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자금을 모아서 이 아파트를 사신 것 같고, 그래서 현재 여유 자금은 한 1억 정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두 가지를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는 롯데캐슬에서 좀 더 상급지로 좀 이동을 해볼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거고요. 예를 이렇게 들어보셨네요. 영등포나 남산 쪽에 아파트를 한번 알아보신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는 소액이라도 좀 투자를 해서 투자를 좀 더 수익을 보는 게 맞는 건지 그런 고민을 크게 두 가지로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고민에 대해서 제가 좀 한 네 가지 정도의 방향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비슷한 케이스의 상황에 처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좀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먼저 이제 해당 아파트를 어디에 거주하고 계신지 입지를 한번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일단 아파트가 여기입니다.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라고 하는 아파트고요. 이제 도보권의 금천구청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는 독산역이 있고요. 위쪽은 이제 가보시면 가산 디지털이고요. 그리고 왼쪽은 이제 광명이죠. 그리고 현재는 1호선만 이용을 할 수 있지만 호재가 한 두 가지 정도 크게 있습니다. 이제 서부간선도로죠. 여기가 서부간선도로 이제 지하화하는 그런 사업이 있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신안산선이 이제 개통 예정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시흥사거리역과 이제 독산역이 있겠죠. 그래서 좀 더 보유를 하셔도 해당 아파트의 시세는 더 상승 여력이 있는 그런 지역의 아파트입니다. 물론 이제 서울 중에서도 아주 상급지에 속하지는 않지만 이제 신축이고 이런 교통에 대한 호재와 주변 개발 호재를 같이 좀 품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있는 아파트다라고 좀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현재 시세를 좀 볼 필요도 있겠죠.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같은 경우에 이제 34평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시세가 한 12억 정도 내외 호가가 형성돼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총 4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린다라고 좀 서두에 그렇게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제 첫 번째 제가 제안을 드리는 방법은 이겁니다. 현재 거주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재개발 입주권을 추가로 좀 매입을 하셔가지고 일시적 2주택으로 두 가지 다 비과세 받는 전략이에요. 이게 가장 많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첫 번째로 좀 드려보겠습니다. 단 이제 이 재개발 입주권을 사야 하는 여유 자금이 좀 필요하겠죠. 근데 여유 자금은 뭐 현재 아파트에 대출을 이용한다거나 신용대출을 좀 활용을 하시면 인근 지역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지역을 하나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광명 뉴타운이 있죠. 바로 인근 지역에. 물론 이제 광명 뉴타운보다 더 상위 지역들은 더 많은데 사실상 상위 지역들은 투자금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죠. 근데 상대적으로 광명 뉴타운 같은 경우에 이제 사업 속도가 이제 빠름에도 불구하고 현재 투자 자금으로 봤을 때는 가장 적기 때문에 일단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개의 어떤 구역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관리처분 인가가 난 구역을 매수를 하셔야 비과세 혜택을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관리처분 인가가 난 그런 구역을 우선 매수 검토하시는 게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1구역이나 2구역, 뭐 4구역, 5구역 등이 있겠습니다. 뭐 앞으로 관리처분 인가가 예정된 구역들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구역들을 뭐 관심을 가져도 되는데 아마 이제 그런 구역들, 예를 들어서 뭐 9구역이나 11구역 같은 경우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이제 전매 제한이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역들은 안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지금 이미 관리처분 인가가 난 구역을 좀 매수로 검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를 어떻게 받느냐? 구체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즉 실수요 목적이라는 게 있어요. 소득세법 시행령을 살펴보면 실수요 목적이라는 게 있는데 현재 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죠. 현재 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관리처분 인가가 난 입주권을 매수를 했을 때 이 해당 입주권이 공사를 보통 한 4년에서 5년 정도 공사를 하고 나서 이제 완공이 되게 되죠. 완공이 되고 나서 이제 2년이 지나서 2년 내에 이제 기존에 있는 주택을 매도를 했을 경우에 기존 주택이 이제 비과세 혜택이 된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통상 이제 입주권 같은 경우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고 완공을 하고 입주를 하게 되면 시세가 오르기 때문에요.
이 기존의 주택과 이 해당하는 입주권의 시세 상승분을 모두 이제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기존 주택도 앞으로 신안산선이라고 하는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한 1억 이상의 어떤 시세 상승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입주권도 현재 광명 뉴타운 같은 경우에 적어도 한 2억에서 한 3억 이상의 시세 상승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적어도 한 4억 정도 어떤 추가 시세 상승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좀 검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입주권 같은 경우에 이제 실수요 목적의 비과세 요건이 있죠. 이제 완공되기 전 또는 완공일로부터 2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양도했을 때, 그리고 해당 입주권이 완공이 되면은 2년 이내에 신축으로 이사를 해서요, 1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하면은요, 기존 주택도 비과세 받을 수 있고, 해당 주택도 실거주를 하시면서 역시 비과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두 개 주택 모두의 시세 상승분을 장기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는 첫 번째 방법이 사실상 자금을 융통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두 번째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일단 아직 세대 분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녀분을 좀 세대 분리를 해서 인근 지역의 소형 주택을 좀 매수를 해서요, 해당 주택으로 실거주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해당 주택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고요. 롯데캐슬 또한 향후에 이제 비과세 전략을 각각 이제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주택 상승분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죠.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이제 롯데캐슬이니까요. 바로 인근 지역에 이제 하안동이 있습니다. 하안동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하안주공이라고 하는 그 대규모 단지들이 있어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용적률 등을 좀 고려를 해 봤을 때 향후에 좀 재건축의 가능성이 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소액으로 실제 현재 자금과 약간의 추가 주택담보대출을 좀 활용을 하시면 충분히 소형 아파트는 매수가 좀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두 번째로 한번 좀 검토를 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좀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이런 방법도 있겠죠. 처음에 고려하셨던 방법입니다. 일시적 2주택으로 좀 더 상위 급지를 이동을 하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현재 주택이 시세가 한 12억 내외 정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비슷한 주택을 좀 선정을 해서 상위급지 아파트 호재가 있는 곳 두 개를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 중구에 위치해 있는 남산타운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죠. 이게 2002년도에 준공을 한 아파트이고요. 세대수가 이제 5,000세대가 넘는 <clears throat> 대규모 단지입니다. 최근에 이제 리모델링에 대한 호재도 있고요. 두 번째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파트는 이제 가락 쌍용 1차라고 하는 아파트입니다. 이제 가락 쌍용 1차 아파트도 현재 시세가 12억 내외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아파트 역시 리모델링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좀 드려보겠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 남산타운 같은 경우도 현재 리모델링을 추진 중에 있죠. 그리고 조합 설립을 위해서 지금 동의서를 징구를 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보면은 재건축 대비 사업의 어떤 그 기간이 한 절반 정도밖에는 되지 않아요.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통상 10년 이상 소요가 되는데 리모델링은 한 5년에서 한 6년 정도밖에 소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검토를 하시면 좋겠고, 이 가락쌍용 1차라고 하는 아파트도 역시 이제 리모델링을 역시 추진하고 있죠. 보이시는 게 이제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하셔가지고 실거주 및 투자로 갈아타는 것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가락쌍용 이제 송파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금천구보다는 향후에 주택 상승분이 더 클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방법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이 자금을 좀 활용한다거나, 그리고 최근에 임대차 3법으로 갈아타는 것조차 사실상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마지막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제 재개발 예정지를 이제 소액 투자하는 방법이에요. 현재 세대 분리가 되어 있지 않고 1주택이기 때문에요. 추가 조정지역의 주택을 매수를 하게 되면은 취득세가 중과가 되잖아요. 근데 일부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제 공시가격이 1억 이하인 분들, 1억 이하인 그런 주택이 매수를 하게 되면은 다주택자임에도 이제 취득세가 1% 부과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언급을 드렸던 지역인데 녹번역 일대 재개발 예정 구역을 좀 보시면 좋겠어요. 녹번역 일대가 총 4개의 구역으로 좀 나눠서 빠르게 재개발을 추진하기 위해서 동의서를 좀 빨리 걷고 있는 것 같은데 동의서 징구 속도가 좀 굉장히 좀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투자를 검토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제 첫 번째 신규 투자 조언을 좀 드렸어요. 첫 번째 방법이 이런 게 있었죠. 이제 거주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재개발 입주권을 좀 추가로 매입을 하셔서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전략을 모두 취하셔라. 그래서 거주주택과 재개발 입주권 모두의 주택 상승분을 가져가시면 향후에 가장 높은 많은 그런 시세 차익을 좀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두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린 방법은 이제 세대 분리를 통해서 인근의 소형 주택을 좀 매수를 해서 역시 좀 실거주 전략을 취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이제 하안주공 같은 경우에 현재 거주지와 좀 매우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하안주공은 이제 재건축 가능성이 좀 높은 단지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서 이제 실거주를 하시면 역시 시세 차익을 좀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상급지로 좀 이동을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뭐 더 좋은 그런 지역을 가시면 좋겠지만 자금을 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좀 추천을 두 가지 아파트를 좀 드려봤습니다. 즉 리모델링 호재가 있는 남산타운이라든지 그런 가락 쌍용 1차를 좀 고려해 보시면 좋겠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이 지금 뭐 상황상, 뭐 여건상 다 어렵다라고 하면은 마지막 방법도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공시가격 1억 이하의 그런 소액으로 서울권에 이제 재개발 예정지가 있으니까요. 이런 주택들은 매수를 하셔도 2주택자가 되시더라도 다주택자임에도 취득세가 이제 1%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좀 드려봤고요. 좀 고민을 하셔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시세 차익을 보는데 향후에 자산을 좀 더 형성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면 무료 상담은 제 카페에 방문해 주시던지 아니면 고민 상담은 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좀 답변을 상세하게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